오늘은 기차를 타고 우돔사이에 왔습니다. 여기가 우돔사이 기차역입니다. 오늘 나 직원하고 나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우리 저기 동문 동생하고 여기 신랑분. 자, 우돔사이 이제 왔어요.
네.
이제 결혼하러 갑니다.
네.
네. 차를 대절해 가지고요. 이제 기사분 어디 있는지 전화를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일로 와 계세요. 차 찾아야 돼. 차를 렌트해 가지고 운전기사가 운전을 해주고 갑니다. 그래서 너무 편하네요. 신랑분하고 둘이 편하게 뒤에 앉아서 갑니다. 차는 일반 혼다고요. 오랜만에 운전 안 하고 타고 가니 편하네. <laughs> 저거 어떻게 신랑분 좀 결혼하는 여성집 신부집에 가는데 조금 긴장됩니까?
긴장되죠.
긴장되죠?
네, 네.
조금 그쵸.
현실이 다
현실이 이제 내 앞에 다가오죠.
다가오니까, 네.
조금 있으면 이제 아름다운 신부님을 이제 만나서 결혼식을 하고 40 몇 년을 외롭게 사시던 거를 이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ສະບາຍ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야. ພໍ່. 여기. 여셩, ຜັກກາດ. ຜັກກາດ 했어요. 여기, 여기. ຜູ້ສາວ 오케이. 아, 안아주세요. 오케이. 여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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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여셩. 여셩 와봐. 여셩, 오케이, 여셩. 자, 물고기 좀 튀기고 있어요. ປາຊຶນ. 신부집 마을 나이반 분이 오셔서 여성분이시네요. 나이반이 지금 결혼 서류를 작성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반이 보시고 있는 서류는 이 이니 가족의 호적 등본입니다. 가족 관계 증명서 이거를 보고 지금 적는 거예요. ບໍ່ເປັນຫຍັງ ບໍ່ເປັນຫຍັງ. 결혼 서류가 이제 다 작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사인을 하고요. 이제 증인도 사인하고 저도 사인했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나이반께서 사인 끝나면 라오스 나이반 도장을 찍어줍니다. 도장을 찍어주면 이제 결혼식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 도장이 나이반이 작성해서 서류 찍어주는 국가에서 준 도장이에요. 허가서 도장.
ນີ້ກໍໄດ້ແງ່ງຂຶ້ນໜ້ອຍໜຶ່ງລະນີ້ ເຮັດບໍ່ຊື່
이렇게 뭐 여기다 찍어.
ນີ້ ຈ້ຳນີ້ເນາະ.
ນີ້ຈ້ຳ. 사진 찍습니다.
ປ່ຽນແປງໄດ້
오케이, 자, 서류가 완성됐습니다. 산을 깎아놓고 천막 2개 쳐놓고 지금 무너져가지고 대나무로 해가지고 함석 중고 사다가 임시로 좀 얼기설기 만들었어요. 이곳은 임시 거처로 해놓은 거예요. 저쪽 천막 친 곳에다가 새로 집을 지신대요. 동네 분들이 친척하고도 많이 오셔가지고 몽족 결혼식 치고는 시골 동네인데 그래도 꽤 많이 오셨네요. 가구 수는 몇 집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산속에 이 어린아이 노는 거 보세요. 저 장난, 흙장난. <laughs> 컵에다 돌멩이 갖고. 재밌어? 재밌어? <laughs> 이 아이는 또 뭘 이렇게 맛있게 먹어? 셉라이? 세뻐? <laughs> 결혼식을 시작했습니다. 몽족 결혼식은 좀 단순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결혼식을 이제 마켄을 시작하겠습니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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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숭. 일어나세요. 손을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내밀어. 자, 마켄을 시작했습니다. 신랑 어때요, 기분이? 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짜오 문이 디자이? 디자이. 어린 우리 소녀도 영상을 찍네요. 뺀양짜오 타유. 뺀양짜오 타유. <laughs> 오케이. 저도 아버지가 마켓을 해주네요. 오케이, 겁자이드, 겁자이 날라. 오케이. 우리 귀여운 꼬마를 한번 찍어볼까요? 아우, 아우, 아우. 아예예예. 꺼성 까우띠야. 꺼성 까우띠야 띠야. 에이. 오케이, 짜오 하까 쭉 푸아쭈. 매매 부주 와봐 뽀뽀.
결혼식을 마치고 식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한 팀 식사했고요. 이곳에도 또 가족끼리 식사를 하시고요. 친척들이 많이 왔어요. 동네 분들도 오시고 식사들 하고 계십니다. 여셩, ກິນຫຼາຍໆ 오케이. ສະບາຍດີ. ກິນຫຼາຍໆ 오케이. ແຊບຫຼາຍ. 여셩, 여셩. ແຊບຫຼາຍ. ແຊບຫຼາຍ. 밥 먹는데 아주 그냥 이놈들 개구지네. 키득키득. ສະບາຍດີ 여셩 ເຈົ້າລູກ ລູກຊາຍ ລູກຊາຍ 디. 여기는 하이라이라이 화이. 여기도 아주머니들. 여셩, 유니빠 ແຊບຫຼາຍ. ປາເຊ ຕະຫຼາດຊື້ ປາ ປາລາສມາ ແຊບຫຼາຍ. 오케이. 오케이, 야. 해. 아, 자, 제가 했습니다. 자, 해나 못해라. <laughs> ບໍ່ໄດ້ ບໍ່ໄດ້ ບໍ່ໄດ້. 생선을 튀기는 거예요. 어우, 장작을 해서 생선 엄청나게 튀기네요. 자, 결혼식을 잘 마치고 저희는 비엔티안으로 갑니다. 이제 신혼여행 가요. 루앙프라방으로. 자, 이제 bye 한번 합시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우돔사이 일을 다 마치고 돌아가는 길은 기차를 타고 돌아갑니다. 중국에서 온 기차, 이거는 침대칸 기차네요. 그래서 위에 2명, 아래 2명, 이렇게 4명이 타고 가는 거예요. 비엔티안까지 이 기차 칸을 타고 갑니다. 이 칸 안에서는 바깥에를 쳐다보게 창문이 있고. 안녕하세요. 맨날 운전 10시간씩 운전하고 다니다가 침대 칸 타고 누워가니까 아주 편하네요. 돌아가는 길이 아주 편안합니다. 비엔탄에 돌아가서 <laughs> 뵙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편안하게 일을 보고 갑니다. Bye.